뭐 하지?
이거 어때요? 진영군, 여름 더위 극복 꿀팁 있는지.
여름 더위 극복 꿀팁?
네.
벗어야 되나?
아!
한번 까더니 아주 자신감이 생겼구만.
오오오오오오. 여러분들 이거 휴대용 선풍기 좋더라고요. 이거 항상 들고 다니면서 땀을 식혀주시고 뭐 그 정도.
그 정도네. 좋습니다. 그 질문에 사실은 진영군이 왜 오래 걸렸냐면 요즘에 볶음 만드나요? 아, 그래요? 볶음 관련 질문이 너무 많아가지고.
보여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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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
혹시, 아니, 보여주는 건 좀. 아, 제가 몇 프로 정도 완성됐나요?
<laughs>
제가 그래도 뮤비 때보단 좀 늘었습니다.
몇 프로 정도?
한 3%?
3% 완성됐어. 97%는 아직 멀었네. 네. 언제 정도 공개가 가능할까요?
내년 여름에 뭐.
아, 내년 여름에 다 기억할 거예요.
오!
내년 여름으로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예!
우담군 한번 가볼게요. 네. 우담군은 제가 이거 우담군
골라주시.
아, 지금 뭔가 너무 많아서.
아까 어디 있었는데 우담 씨한테 한번.